안녕하십니까, ZeroClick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마스크에 관해서 좀 다뤄봅시다. 일단 준비한 거는 영상을 좀 준비했고, 그리고 하얀색 바탕을 좀 준비를 했어요. 그 트랙은 한 3개 정도를 준비를 했고, 요렇게 일단은 요 녀석을 영상을 넣었습니다. 마스크. 일단 마스크는 여기 있죠. 비디오의 마스크, 영문 말고요, 한글. 마스크가 이렇게 4개가 나옵니다. 근데 뭐 일단 단순한 형태랑 파일에서 요 두 개만, 오늘 요 두 개만 볼게요. 마스크를 넣었어요. 원래? 뭐야? 아무런 반응이 없죠? 왜 뭐 이렇게 뭐 수평, 수직, 폭, 높이 막 있는데 아무런 게 없어요. 마스크는 작동 방식 덮어쓰기 보이시나요? 마스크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마스크, 뭔가를 덮어쓰는 그런 형식입니다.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하나 더 넣어볼게요. 이렇게 해놓으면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 밑에 그리고 위에 이 녀석이 덮어 씌워지죠, 영상 자체가. 그래서 사실 이 녀석을 크기와 위치랑 마스크랑 둘 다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, 마스크 빼고요. 이렇게 쓸 수 있죠. 근데 이건 완전 덮어 씌워진 거라서 이렇게 돼버립니다. 크기와 위치를 빼주고 마스크를 이번에 넣어볼게요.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네요. 이거 뭐지? 이거 왜 이렇게 됐지? 조금 동작이 이상하죠? 예, 빼주고요, 마스크. 원래는 이 동작이 맞죠? 원래는 이 동작이 맞고, 여기도 원래는 이 동작이 맞습니다. 마스크를 이렇게 해주고, 다시 나와라. 마스크는 요거를 밑에 영상에 이거를 덮어 씌워준 거예요. 그 작동 방식부터 살펴보면, 아니, 간단한 거, 여기 모양, 간단한 모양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근데 뭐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. 요 작동 방식이 있는데 덮어쓰기 최대, 말 그대로 이거 상태를 최대로 한다는 거겠죠? 최소, 추가, 빼기.
오? 이렇게 있어요. 요거는 그 상황에 맞게 좀 바꿔 쓰시면 됩니다. 근데 어차피 다 약간의 이 위아래 순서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덮어쓰기로 쓰게 될 거예요. 만약에 영상이 이게 더 밑에 들어가야 되는데? 지금 이거 추가한 이 물방울 모양이 밑에 들어가야 되는데? 그러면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긴 하죠. 이러면은 물방울이 밑에 있고 얘가 요 밑에 있는 요 식물 이 녀석이 지금 좀 리턴, 이렇게 돼 있는 상태가 되죠. 일단 덮어쓰기 기준으로 갑시다. 덮어쓰기 한 다음에 마스크를 조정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, 좀 전에 보셨겠지만 그냥 폭, 높이, 좌우, 어디 갔어? 너무 많이 나갔죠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위아래, 좌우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에이 뭐야 이거 크기와 위치 및 회전이랑 뭐가 달라? 이거랑 뭐가 달라? 다르죠? 크기와 위치 및 회전은 이 영상 자세히 보시면 이 영상 자체를 전체를 이렇게 해서 resize를 해서 움직이는 거고, 이 마스크는 이 전체 크기 중에 요 원하는 크기만 보여주는 겁니다. 이게 뭐가 다르냐? 영상을 두 개를 만약에 쓰고 싶어. 근데 이거를 쓰게 되면 이렇게 만약에 갖다 놓고 쓰게 됐다고 해봅시다. 요 옆에 왜곡으로 바꿀게요. 요 반만 이렇게 해서 일단 쓰고 싶어. 그럼 이게 resize가 되면서 줄어들고 그러기 때문에 요 전체 크기가 변하죠. 가로 세로가 같이 변하기 때문에 요 원 크기나, 그러니까 만약에 캐릭터나 뭐가 있으면 같이 변한단 말이야. 크기가 옆으로 늘어나고 이렇게 되면 되고, 여기 원본 사이즈인데 크기가 변한단 말이야. 근데 마스크는 그게 아니라 여기 똑같이 요 반쯤 해볼게요. 마스크는 폭 조금 늘리고, 아니 너무 많이 늘렸네. 얘는 50, 50 해야겠죠? 50, 50. 아, 이 퍼센테이지라서 사이즈를 잘 모르겠네. 폭 좀 줄이고 대충 격자를 놓고 하면 좀 더 쉽겠죠? 수직, 높이, 폭, 폭, 폭. 어이, 빡세네. 대충 이렇게 됐다고 해봅시다. 이 부드러움은 이제 여기 옆에 이렇게 그라데이션 효과가 있고요. 이렇게 하면은 아예 아까 크기와 위치랑 비슷하긴 하죠. 대충 부드럽게 약간 해주시고요. 이렇게 되면 다르죠. 이거는 지금 원본에 있던 그 사이즈를 그대로 하고서는 이 영역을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. 사이즈가 안 변하고 이렇게 바꾸게 되는 거죠. 요만큼을 그냥 원본을 보여주는 거죠. 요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. 또 하나. 자, 마스크 파일에서 요거를 넣겠습니다. 이거 뭐야? 넣었는데 왜 이렇게 됐어? 뭐야? 이거 이상하죠? 요거 때문에 그래. 요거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. 깜짝 놀랐네요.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. 뭐야 이거 동작이 왜 이래? 링, 뭐야 이게? 버그인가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사실 이거는 말 그대로 파일에서 불러오는 녀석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는 게 아니라, 시계 방향 한번 해볼까? 그러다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, 게다가 보시면은 여기 그런 것도 없어요. 키프레임도 없기 때문에 이런 건 쓰는 게 아니라 커스텀이죠, 커스텀. 원하시는 파일을 불러오시면 됩니다. 일단은 파일을 좀 불러와 볼게요. 이미지에 이거 벚꽃 이미지입니다. 벚꽃 이미지 이렇게 불러오면 이렇게 벚꽃 상태가 이렇게 돼요. 요걸 이렇게 문턱값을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그 불러왔던 영상? 사진 이렇게 됩니다. 요렇게 이쁘게 그릴 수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원하는 사진을 하나 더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럼 또 뭐가 되느냐? 이런 거 돼요. 이런 거. 이게 약간 크로마키 비슷하긴 한데 크로마키랑 좀 다르죠. 이거 좀 문턱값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올려주면 어디 갔어? 이 색상 때문에 그런데 이것 다 나옵니다. 요렇게 보면은 요거는 크로마키랑 비슷하죠. 근데 이것도 조금 의미가 달라요. 이 지금 보시면 이 영상의 이 두 번째 요 뽀글뽀글 요 영상에 이렇게 내가 크로마키를 넣은 것처럼 이렇게 나오잖아. 이걸 사실 하려면 작업을 해야 되거든. 영상을 가지고 와서 여기를 그 크로마키 색깔 뭐 초록색이든 어떤 색이든 그런 걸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크로마키를 해서 다시 파일을 내보내서 불러와서 특수효과처럼 써야 돼요. 근데 그럴 필요가 없죠. 요게 자신의 로고나 뭐 남길 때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재밌는 게 요 마스크 파일에서가 사진만 되느냐? 아니에요. 영상도 됩니다. 오프닝 중에 옛날에 이거 막 돌아다니던 거 요거 하면 요것도 돼요. 요런 거 됩니다. 신기하죠? 그래서 마스크를 쓰게 되면 뒤에 영상, 겉에 영상 요거 해서 조금 재밌는 효과들을 많이 낼 수가 있어요. 부드러움도 이렇게 조절해주면 투명도 뭐 이렇게 조금 신기해 보이잖아요. 이렇게 해놓으면 약간 몽환적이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습니다. 좀 신기하죠? 마스크를 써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조금 더 많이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다른 필터들을 좀 더 추가해서 사용을 하면은 마스크로 낼 수 있는 효과들이 좀 더 있는데 그거는 다음 편에 하고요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냥 기본 마스크, 요거, 그리고 요거 파일로 사용하는 마스크, 요거 두 개 굉장히 재밌는 효과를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기 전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뒤에다가 화이트 배경을 넣어두면 어떻게 나오느냐, 이렇게 나오고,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리고 가면은 파일 중에 아까 제가 롤 지도가 하나 있는데 가끔 롤 지도를 놓고 이렇게 하면 약간 그 수채화 느낌? 아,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? 뭐 연필로 그린 느낌? 뭐 이런 것도 낼 수 있어요. 이 뒤에 색깔을 이제 뭐 바꾸면 땅으로 바꿀 수도 있을 거고, 이게 약간 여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 거품? 뽀글뽀글 올라가잖아. 소환사의 협곡이 이렇게 올라가는 여러 가지를 낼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마스크는 아마 몇 번 더 한 번은 더 할 것 같고, 뭐 많으면 한 두 번 정도? 두 번 정도? 뭐 일단 마스크에 대해서 좀 더 당분간 하게 될 것 같네요. 그러면은 재밌는 편집 되시고 멋진 영상 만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안녕. 바이.